여러분, 저는요, 하나님께서 건네주신 구원의 선물 예수님을 여러분이 믿음으로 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탄절에 이 자리에 기어코 나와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건 믿음이 없으면 불가능해요. 누가 여러분을 강제로 끌어다 앉힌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믿음의 선택이잖아요. 그럼 이 구원의 선물을 받았으면 받은 것으로 끝인가요? 아닙니다. 예수님과 관계를 유지하고 지속하는 게 더 중요해요. 그렇지 않나요? 우리 주변을 보면 예전에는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잘했지만 지금은 안 믿고 예수님과 관계없이 살아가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오늘 말씀 마태복음 칠 장인데요. 예수님 설교예요. 이 설교 내용을 함축해서 말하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해 라고 하는 의무와 규칙입니다. 그렇게 쭉 설교하시고 마지막에 뭐라고 결론 내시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래요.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그 길이 널찍해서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지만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험해서 그 길로 걸어가는 사람이 별로 없대요. 다시 말해 좁은 문이 있고 넓은 문이 있는데 어느 문으로 갈지 선택하라는 거죠. 하지만 주님께서 명령하시죠. 뭐라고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요. 예수님 믿는 사람, 예수님과 상관 있는 사람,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사람은 예수님을 따라가야 한다고요. 그럼 우린 점검해야 합니다. 내가 구원의 선물을 받은 건 알고 있는데 과연 좁은 문을 선택하고 있나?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나? 혹시 구원의 선물을 받긴 받았지만 널찍하고 편한 문으로 들어가는 걸 선택하고 있는 건 아닌가? 물론 주님께서는 우리가 범사에 잘 되기를 원하시지만 예수님을 도구 삼아 자기 욕심을 채우는 건 결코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도리어 예수님은 자신을 믿고 자신처럼 살기를 원하시죠. 저와 여러분은 어떤가요? 구원의 선물을 소유한 저와 여러분은 좁은 길과 넓은 길 중 무엇을 선택하고 있나요? 그럼 이제 중요한 게 남았어요. 과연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게 무엇이냐는 거죠. 그건 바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 하신 예수님 설교대로 사는 겁니다. 진짜 복이 무엇인지 아는 겁니다. 부패한 세상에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어두운 세상에서 빛이 되는 겁니다. 이웃과 먼저 화해한 후에 예배하는 겁니다.
마음의 음란한 욕심을 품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 이름으로 헛된 맹세를 하지 않는 겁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겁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굳이 하거나 위선적으로 기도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않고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여기심을 믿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않는 겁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에 모든 걸 채우시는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남을 비판하지 않으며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기도하는 겁니다. 내가 대접받고 싶으면 먼저 대접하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 설교이고 이 말씀대로 사는 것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이 날의 기쁜 이유는 세상 분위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죠. 기억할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 기쁨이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영광이 되어야 합니다. 기쁨의 씨앗을 영광의 열매로 맺어야 합니다. 그 비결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넓은 문, 넓은 길이 아닌 좁은 문, 좁은 길을 선택하는 겁니다. 주여 주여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살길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본이 되어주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본이 되기로 선택해야 합니다. 이것이 성탄절 기쁨의 완성입니다. 오늘 세례받는 두 사람, 그리고 믿음을 갱신하는 여러분의 그 구원의 기쁨이 영광의 열매로 맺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 그는 구원의 주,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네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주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우리 다시 한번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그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 구원의 주 하나님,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주님의 그 영광을 바라봅니다. 영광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영광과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영원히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한 번 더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찬란하게 빛나는 이 땅에 우리 가운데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나의 예수님 찬송합니다. 영광과
영광과 찬양 받으실
내 맘 다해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우리 이 시간 각자의 고백으로 각자의 찬송으로 주님을 나타내.